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있다.
여덟 시 반이야.
Y는 엠엑스 그래프, 원점을 지난 어떤 직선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나오니까 외우자고 했지. 접선이 뭐지?
일, 이.
Y는 이엑스 일, 이가 되는 겁니다. 접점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외워놓으면 편하잖아. 미분에서 해도 된다 했습니다. 응? 원점에서 그건 접선, 기울기 찾으면 된다는 뜻이고, m 값이 변화할 때라는 뜻이겠지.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면 어때? M이 음수야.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거 아니야. 이거 교점의 개수를 했잖아. M이 음수면 한 개라는 뜻인 거야. 즉 에프엠이라는 것이 일이라는 뜻인 거야. 음수면 무조건 하나씩 만나겠고요. 영이면 안 만나지. 그 다음에 m이 영보다 크면 어때? 조금 크면 안 만나지. 계속 안 만나다가 빨간색이 되면 한 개 만난단 말이야. 영을 여기다 넣어주고 이보다 작다면 빵개라는 뜻이 돼요. M이 이라면 한 개가 되고 m이 이보다 크다면 쭉 올라가다 보면 이 두 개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어디서 불연속이야? m이라는 것이 커 나갈 때 영에서 갑자기 확 바뀌었고 이를 기준으로 확 바뀌었으니까 영과 이에서 불연속이 됐다는 뜻인 거죠. 그럼 연속이라는 이차함수가 있는데 연속과 불연속이라는 걸 곱해서 무조건 연속이 만들어지고 싶다. 그럼 이 연속함수가 이 불연속 지점에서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엑스라고 하는 것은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라 줬기 때문에 x에 x 빼기 이로 완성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 넣으면 되니까 일 빼기 이.